2015년 첫 게릴라 데이트의 주인공!
시민들의 열렬한 반응을 이끌어낸 새해 첫 게스트는 과연 누굴까요?
핫한 남자 김우빈!
김우빈, 김우빈! 아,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김우빈 씨가 새해 첫 주인공으로 특별한 인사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야, 진정한
예.
불러주셔가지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15년 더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게릴라 데이트네요.
이렇게 시작을 하면서 우리들에게 큰 절을 올렸는데요.
야, 어떻게. 야.
탑스타답지 않은 면모에 반할
야.
아이, 우빈 씨 이러면 어떡해요, 탑스타가.
수밖에 없었습니다. 길바닥이에요, 저기가.
어떻게 섭외를 하셨어요?
김우빈 씨와의 게릴라 데이트 출발!
출발!
가시죠. 예.
대단하네요, 진짜.
최고의 대세남 김우빈 씨, 예상대로 시민들의 반응은 정말 뜨거웠습니다.
와, 나도 갈걸.
정말 뜨거웠습니다.
한 살 더 먹으셨어요.
네, 27이 됐습니다.
27이 되셨구나.
네, 저는 사실 작년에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많은 사랑을 주셔가지고 너무 즐겁고 행복한 한 해를 보냈던 것 같아요.
요즘에 재밌게 볼 영화 좀 한 편 추천해 주세요.
아무래도 제가 소문을 들은 게 있는데
연기 시작됩니다.
예, 예.
제목 기술자들이었나
연기 좋아요.
뭐, 네, 기술자들이 맞는 것 같아요.
연기 들어가네요.
그 영화가 새해를 맞이하면서 유쾌하고 즐겁게 보실 수 있는 영화라고 들었어요.
예. 고창석 씨 나오는 영화죠?
맞습니다. 고창석 선배님하고 이현우 씨 나오고 또 뭐 한 분 기억이 날 듯 말 듯 하네요.
이현우 씨하고.
네.
예, 그 아주 잘생긴 분, 키 큰 분 나오시던데.
모르겠어요. 제가.
아주 능청스럽군요.
<laughs>
김우빈 씨는 영화 기술자들에서 섹시한 금고토리 역할로 열연을 펼쳤습니다.
수염도 거뭇거뭇한 게 그냥 날것의 느낌이 나고.
그렇죠. 아무래도 어려 보이는 외모는 아니어서
예.
교복을 벗었죠, 이번에.
<laughs> 이제서야 제 옷을 입은 것 같아요.
그니까. 시민분들 한번 보세요.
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인터뷰하는 동안 더 많은 시민들이 모였습니다. 대단한 인기죠?
걱정 많이 했어요.
진짜였어요?
와,
왜냐면
예.
진짜 사람 많네요.
길거리로 나왔는데 <laughs> 못 알아보실까 봐.
예. 창피하죠, 그러면.
<laughs> 그렇죠. 그냥 운동선수인 줄 아실까 봐.
많은 팬들이 좋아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목소리가 좋네요.
사실 제가 좀 특이하게 생겨가지고
예.
김우빈 씨 공룡
공룡상이라고
아,
닮은 꼴로
인터넷에서.
네, 저도 어느 순간부터 인정하고 있었어요.
유명하죠? 공룡도 귀여운데요?
네.
정말 멋지게 닮았습니다.
이쯤에서 우리 시민분들 좀 한번 만나볼까요?
어우, 정말 추웠나 보네요.
정말 정말 김우빈 씨 팬이다!
첫 번째로 선택된 행운의 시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크가 있어요, 근데?
아, 일어나지고 와가지고.
무슨 일 하시는데요?
아,
저 헤어 디자이너.
아, 헤어 디자이너로서 김우빈 씨 스타일 너무 좋잖아요.
볼륨을 조금.
살짝만.
다분히 의도적인 일부러 만질라고!
볼륨 충분히 있는데 괜히 만진 것 같은데. 김우빈 씨에게 에너지를 드릴 수 있는.
과연 어떤 식으로 에너지를 전달할까요? 광고의 한 장면이군요.
왜 더 지치게 만들어요, 우빈 씨를.
감사합니다.
오히려 시민분이 김우빈 씨의 진한 포옹으로 힘을 얻게 됩니다. 또 한 명의 열정적인 학생 팬!
감사합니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런 팬 꼭 있다!
오케이, 오케이. 와. 몇 살이에요, 지금?
저 16살이요.
아이고.
오빠 처음 본 거예요?
네, 어떡해요.
울지 마요, 괜찮아요.
내 눈앞에 김우빈.
Oh my God.
오늘 듣네요, 오늘. 네. <laughs>
아이돌 가수들을 많이 좋아하고 그럴 텐데, 배우보다는.
아니, 저 지금 대세인데 어떡해.
어떻게! 아, 리액션이 구수합니다.
어떻게 너무 안아주세요.
아, 좋습니다.
역시 진한 포옹으로 사랑에 보답하는 김우빈 씨.
좋습니다. 아, 좋아요. 이대로 가기 아쉽죠?
김우빈 만세!
절로 만세가 나옵니다.
목이 다 쉬었어요.
아주 어린
아니야.
아유, 이뻐라.
예쁜 여자아이인데요.
아, 옆에 있는 오빠 누군지 알아요?
모르는 것 같은데요.
잘 모르는데 엄마가 그냥 나오라 그랬죠? 어머님은 왜 왔어요?
제 예상이 맞았습니다.
아, 드디어 본성을 드러냈습니다. 우리 어머님께서 본성을 드러냈어요.
안녕하세요.
매너가 너무 좋고요.
예.
잘생겼죠?
상속자들 하면서 네, 누나 팬분들이 많이 예전보다는 늘어났어요.
때문에, 그쵸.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김우빈표 명대사 다시 듣기.
이뻐가지고. 이뻐가지고. <laughs>
아우, 여성 팬분들 심쿵하셨죠? 마지막으로 따뜻한 포옹까지 선물을 합니다.
보기 좋네요.
팬 한 분 한 분의 사랑을 감사히 받아들일 줄 아는 겸손한 남자 김우빈. 무궁무진한 매력의 김우빈 씨와 실내 인터뷰 이어갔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배우로 성장해 나가고 있는 김우빈 씨 어떠셨어요?
팬분들이랑 되게 가까이서 이야기도 할 수 있고 잠깐이었지만 그래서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예. 어떤 그런 스스로 변하지 않기 위해서 늘 감사 일기를 쓰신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오늘도 또 상을 탔다. 아이 지겨워 뭐 이런 건가요?
<laughs> 아니야. 아니 그런 거 굉장히 감사한 일도 당연히 적고요.
<laughs> 오늘도 또 시청률 1위를 했다. 예.
사소한 거를 최대한 좀 많이 적으려고 해요. 그래서 뭐 정말 사소한 거 오늘 뭐 점심 맛있는 거 먹어서 감사합니다 뭐 이런 것도 적고 여자분들한테는 조금 자제하죠.
주위에 좋은.
이게 오해의 소지가 있어서 <laughs> 네, 괜히 또 했다가 또 안 좋은 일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쵸, 예.
<laughs> 네, 그렇죠.
저도 형이잖아요, 저도. 네, 저도 사랑해요. 사랑해요.
네, 사랑하면 좋겠어요.
저는 김우빈 씨의 사랑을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자주 봤으면 좋겠고.
극 중에서 이제 금고 터는 방법도 <laughs> 배우셨나요?
사실 저도 1번이 그 생각이었어요. 아, 금고 털이를 배워야겠다.
예, 예.
근데 사실 이게 위험 부담이 있는 일들이라서 제가 또 제 성격상 한 번 배우면 한 번은 꼭 써먹어야 돼요.
그쵸. <laughs> 상반신 탈의 샤워씬.
<laughs> 사실 시나리오를 읽으면서 왜 샤워씬이 나왔어야 됐을까를 많이 고민했는데 대본 볼 시간에 제가 운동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느 순간에.
<laughs> 나도 모르게.
네, 그래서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싶어서 한 운동을 중간에 포기하고 조금 더 대본 고민하고 하다가 촬영 직전에 그때 또 급하게
<laughs> 예. 예. 예.
보여드려요?
급하게 만들어서
보여드려요?
네.
보여드려요? 이겁니다! 이거예요! 와우, 여성 팬들에게 선물이에요.
정확히
너무 빨리 지나갔어.
8인데 제가 87이라고 말씀드리곤 해요.
약간 내림.
87입니다. 네, 이렇게 정리해주세요.
87 알겠습니다. 야, 진짜 부럽다.
멋있다.
어떻게 하면 키를 깎아서 말할 수 있는 거죠?
<laughs>
내 키가 172였다면 나는 지금의 위치에 있다, 없다.
네. 없다.
<laughs> 없다, 없다.
네.
큰 키도 인정하시는군요.
그럼요.
예.
아무래도 큰 키 덕분에 모델 일도 할 수 있었고 또 모델 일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빨리 그리고 좀 더 편안하게 배우의 길로 들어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공룡상에 대한 질문.
<laughs>
요거 처음에는 좀 싫으셨죠, 솔직히.
처음에는 당황스러웠죠.
예. <laughs> 이게 뭔가.
네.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당황스러웠었어요.
<laughs> 예.
근데 계속 보고 또 듣고 하다 보니까 제가 봐도 닮았어요. 그런 어떤 육식공룡 쪽인 것 같아요. <laughs>
육식공룡. <laughs> 이번엔 김우빈 씨의 특급 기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 여심 어택의 기술입니다.
네가 나에게로 와줘 꽃이 되었다 뭐 그런 거?
드라마 속 김우빈 씨의 명대사. 여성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었죠.
예뻐가지고. 너는 왜 맨날 이런 데서 자냐? 지켜주고 싶게. 워낙 작가님이 이렇게 잘 써주시니까 저는 그냥 차려진 밥상에 <laughs> 숟가락으로 이렇게 떠먹기만
예.
실제로도 이런 말을 자주 할까요?
했는데 좋아해 주셔서 참 감사하죠.
정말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좋은 분이 생긴다면
모르겠어요. 그런 대사까지 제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예.
평소에 워낙 안 쓰는 말이어서.
이상형이 어떻게?
많은 분들이 각자 가지고 있는 매력들이 참 많잖아요.
그쵸?
근데 꼭 하나를 꼽자면 저는 웃는 게 예쁜 분이 참 좋더라고요.
나이가 50대여도 웃는 게 아름다우면
뭐 나이가 상관이 있을까 싶기도 한데 부모님보단 어렸으면.
예.
아, 센스 넘쳐요.
<laughs> 네.
남남케미의 기술입니다. 이종석 씨, 이종현 씨, 유오성 씨, 고창석 씨까지 남남케미의 매력은 뭡니까?
네. 장남이라서 그런지 형이 없어서 되게 형이 있는 친구들이 부러웠었고 편안하게 연기할 수 있게끔 많이 도와주셔서 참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사랑해요.
예.
정말 선배님들.
먼 훗날 이제 묘비명에 뭐뭐 했던 배우 김우빈이라고 딱 적히면
좋은 사람, 좋은 배우 김우빈 이렇게 적혀졌으면 좋겠네요. 네.
아, 저 약간 건전가요 느낌으로 <laughs> 좋은 사람 좋은 배우 김우빈.
네. 제가 늘 얘기했던 거라서 되게 슬프네요. 근데 묘비. <laughs> 아직 얼마 안 살았는데.
죄송해요. 너무 20대 배우에게 너무 김우빈.
짜.
지금도 충분히 좋은 사람, 좋은 배우인 것 같습니다. 2015년 첫 게릴라 데이트의 기운을 받아서 올해도 승승장구하길 저희가 응원합니다.